네, 이번에는 관계부사 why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y. 일단 관계부사 why는 명사절과 형용사절 역할을 한다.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부사절은 안 돼요. 자, 먼저 명사절이니까 당연히 주어, 목적, 보어 역할을 하죠. 명사처럼. 자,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주어죠. 그 다음 know의 목적어죠. 그 다음에 is의 보어, 이렇게 세 가지로 쓰입니다. 왜? 명사절이니까. 그리고 원래 관계부사는 형용사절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명사절 쓰였느냐? 앞에 the reason이 생략된 거예요. 일반적인 그냥 이유. Why는 이유를 나타내는 의미이기 때문에 reason이 생략되면 주어, the reason 생략돼서 목적어, the reason 생략돼서 보어 이렇게 쓰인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원래는 형용사절인데 선행사 the reason이 생략돼서 the reason이 생략되어 명사절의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why didn't come? 그가 왜 오지 않았는가가 is not certain, 확실하지 않다. 아, 나는 안다. I know why he didn't come. 왜 오지 않았는지를. 문제, 질문은 뭐다? Why didn't come? 그가 왜 오지 않았는가이다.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명사절로 쓰인다. 자, 두 번째가 이제 일반적인 관계부사 why의 형용사 역할이죠. 형용사절이니까 당연히 명사 수식하고요. 지금 이 예문이에요. I know the reason. 나는 이유를 알아. Why he didn't come. 그가 왜 오지 않았는지. 예, 라는 이유를 안다. 이렇게 형용사절이에요. 그런데 형용사가 일반적인 이유 명사죠. 대부분 다 reason이에요. reason이고 생략해도 의미의 변동이 없거나 중요하지 않죠. Reason이가 다 아니까 the reason why니까. 자, 이럴 때는 선행사를 생략이 가능하다. 아까 명사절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I know the reason을 생략하고 why didn't come 이렇게 쓰면 아까 여기서는 형용사절이었던 이 why가 이끄는 절이 여기에서는 know의 목적어로 쓰인 뭐가 돼요? 명사절로 바뀐다. 그래서 아까 명사절이 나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형용사절이고, 자, 그런데 why가 이렇게 형용사절일 때는 이렇게 선행사를 생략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자, 뭐로 바꿀 수 있다? 관계부사 why를 for which로 와 같은 for 플러스 관계대명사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for which예요. 자, 별표치 꼭 외웁니다. 그 이유 할 땐 for which. I know the reason for which he didn't come. 자, 나는 이유를 알아. 왜 그 어떤 이유냐면 그가 오지 않은 이유죠. 그래서 why 대신 for which를 썼습니다. 또 형용사의 관계부사는 that으로 대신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for which로 바꾼다. 그 다음에 형용사를 관계부사 뭐로 바꿀 수 있다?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that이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that은 여러분이 9가지의 역할이 있는데, 자, 5분 참고해 주시고 그 중에 하나가 why를 비롯한 관계부사가 형용사절일 때 그 관계부사를 대신할 수 있는 게 why예요. 아니, that이에요. 자, 그래서 why 대신 that 쓰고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 있냐면 생략할 수도 있어요.
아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I know the reason 다음에 that을 쓸 수도 있고, 그죠? Why 대신에 that을 쓸 수도 있고, what이건 why건 that이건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네 가지 형태겠죠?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는 the reason이 있으면 why를 쓸 수도 있고, 뭘 쓸 수도 있어요? 이거를 for which로 바꿀 수도 있고, 또 뭘 쓸 수도 있어요? that으로 대신할 수도 있고, 아예 안 쓸 수도 있고. 네 가지예요. 하나, the reason을 생략할 수 있는 것까지 다섯 가지죠. 정리해보면 자, 이렇게 됩니다. 먼저 the reason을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why가 이끄는 절은 무슨 절이 되냐면 명사절이 된다. 그렇죠. 다른 때는 안 돼요. 다른 경우에는 안 되고 for which를 썼는데 이런 경우는 안 되고 why일 때는 자, the reason을 생략할 수 있다. 그럼 얘가 이제 명사절이 된다. 그 다음 why 대신에 why를 관계부사 써도 되는데 why 대신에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for which, 전치사도 for만 돼요. for 플러스 which, for which로 바꿀 수 있다. 그 다음에 이걸 that으로 대신할 수 있다. Why나 for which 대신. 그리고 아예 안 쓰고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자, 정리를 해 두시면 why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정리가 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